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하얀 나비꽃 나비 담장 위에 날아도 따스한 봄바람이 불고 또 불어도 미싱은 잘도 도네 돌아가네. 흰 구름 솜구름 탐스러운 애기 구름 짧은 샤스 짧은 치마 뜨거운 여름 소금땅 비지땅 흐르고 또 흘러도 미싱은 잘도 도네 돌아가네.
네, 서태지와 아이들은 싫든 좋든 우리 가요계의 일대 혁명아였습니다. 그들의 그 파격과 돌풍이 과연 다음 누구로 이어질지 관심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.
태평소 가락과 헤비메탈 기타음을 섞는가 하면 가사를 통해 교육 문제 등 현실 문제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이들은 십 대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.
억압된 마음, 갈등, 꿈을 음악 속에 그대로 대변시켜준 것이 서태지의 가장 살아있는 우상으로서 남게 된 요인이라고 볼 수 있죠.
예상을 뒤엎는 강한 실험 정신과 십 대들의 내면 세계를 읽어내는 참신한 가사로 정교하게 계산된 이미지를 창출해내면서 서태지는 구십 년대 대중문화를 이끄는 선두주자로 떠올랐습니다.
Say something, I'm giving up on you.
이대로 이렇게는 더 이상 살 수 없다.
I'll be the one if you want me to.
이것이 분명해질 때 우리는 길을 잃어버립니다. 그 순간 다른 길이 나를 찾아 걸어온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
Anywhere I would have followed you.
이건 제 생각의 문제, 사상의 문제가 아니라 제 삶에서의 경험입니다.
Say something, I'm giving up on you. And I am feeling so small. It was over my head. I know nothing at all.